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했고 아버지 아합과 또 어머니 그 이세벨의 죄를 따라 우상숭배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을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그 배반을 하게 되는데 그 배반한 모압을 징벌하기 위해서 그 연합군을 구성합니다. 남유다와 에돔의 연합군 세 나라의 왕들이 힘을 합쳐서 모압을 치기 위해서 출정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도모는 다윗 왕의 경우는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얻고 나가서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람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판단으로 결정해서 세 왕의 연합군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출정하기까지는 잘했어요. 그런데 출정하고 7일이 됐을 때 식수가 고갈되어서 군인들이 그 갈증으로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이때 유다 왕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사람이 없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곳에 그 엘리사가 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죠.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가기로 여호사밧의 그런 제안을 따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3절에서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얘기를 통해서 엘리사는 여호람이 어떤 왕인지를 알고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였기에 나랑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세 나라의 연합군을 도울 의사가 없다는 것을 밝히죠. 여호람이 섬겼던 그런 그 우상숭배의 대상은 엘리사가 섬기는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자인 여호람을 도와줄 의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숭배자인 여호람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어떤 권리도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자신을 찾아온 여호람을 이렇게 홀대했던 이유는 엘리사를 찾아온 목적 자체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찾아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묻고 그리고 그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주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지금 엘리사는 그의 도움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이 계속 반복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사밧, 유다왕 여호사밧 때문에 내가 너를 도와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이 13절, 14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거문고 탈자를 데려와라. 그리고 거문고 탈자가 와서 연주를 할 때 하나님의 감동을 받게 되고 그 감동에 따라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골짜기에 웅덩이를 파는데 바람이 불지 않고 비가 오지 않아도 그곳에 물이 가득 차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너무나 뚜렷해서 건기에는 물이 전혀 없습니다. 웅덩이를 파도 그곳에서 물이 나와서 그 많은 군사들이 갈증을 해결할 그러한 상황이 안 되는 거죠. 불가능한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골짜기에 가득 물이 채워지는 이적을 예언하면서 그 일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고 선언합니다. 불가능한 일을 얘기하면서 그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 연합군이 대승하게 될 것이라고까지 예언해요. 이 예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에돔 편에서부터 물이 차서 웅덩이에 골짜기에 가득 물이 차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이 가득 찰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 선포되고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연합군이 크게 이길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 성취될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붉게 떠오르는 태양빛이, 붉은 태양빛이 물에 반사되어서 핏빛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모압군들은 이 세 왕이, 연합군이 군대 안에서 내분을 일으켜서 뭐예요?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피바다가 됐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거죠. 그들은 처음에는 이 연합군들이 온다라는 얘기를 듣고 21절에 보면 철저하게 갑옷을 입고 준비하고 있어요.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었는데 저쪽이 피바다가 됐다라고 자기들끼리 싸웠다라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생각하고는 모든 긴장을 다 풀어버립니다. 그리고서 아무런 대비책 없이 전리품만 거두면 돼 라고 생각하고 그 연합군의 진지로 그들이 찾아가게 돼요. 그곳에서 그들은 뭐예요? 패망을 자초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모압왕이 자기들이 나아갈 길이 없자 아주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죠. 자기 아들을 모든 사람들이 보는 성위에서 인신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연합군은 그곳에서 철군하는 것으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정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정말 우리가 만난 현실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풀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네 부모들이 섬겼던 선지자들한테 찾아가서 물어보지 왜 나한테 왔냐라고 얘기합니다. 엘리사가 여호와께 묻지 않고 행한 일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묻지 않았던 여호람에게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호람은요, 여기서 반응이 기가 막혀요. 13절 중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게 말하는 엘리야에게 그렇지 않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자기네들이 뭐예요? 이 갈등을 느끼고 어려움을 겪는 그 문제를 간과하고 그 연합군을 형성해서 나아갔던 것에 대한 생각은 없고, 자기들이 만난 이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모압의 손에 넘겨주려고 한다라고 그렇게 왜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14절에 내가 유다의 왕 여호사밧만 아니면 너 볼 일 없어 라고 얘기해요. 여호람을 향해서 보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사밧 때문에 이스라엘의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여호람으로서는 도와주고 싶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믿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하나님과 상관이 있고 또 하나님이 잘 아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아신 바 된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돌보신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기도로 하나님께 소원을 아뢰면 구하는 모든 것에 신실하게 응답하시고 어떠한 공격으로부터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입니까? 기분대로 아니고요. 성경에 사도 바울인 갈라디아서 4장 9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가 되었거늘. 여러분, 신앙이 내가 좋을 때는 하나님이랑 관계가 있고 하나님이 아시는 것 같은데 내가 신앙이 좀 떨어지고 눌려 있을 땐 하나님이 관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래도 하나님 안에 거하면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호사밧과 같은 은혜와 긍휼을 덧입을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처럼 봐주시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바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할 것은 감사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 모습이 연약하고 내 모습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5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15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엘리사 위에 여호와의 손이 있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권위를 인정하시는 거예요. 이 손은 권력이고 권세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에게 임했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해서 엘리사를 통해서 예언이 선포되어집니다. 여러분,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엘리사에게 한 말은 어떻게 보면 여호람에게 들려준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을 향해서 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선지자를 찾은 것은 여호람이 아니라 여호사밧이었죠. 그리고 엘리사는 그래서 여호람은 낮추시고 여호사밧은 높여주십니다. 여호람의 요청을 들은 것으로 나오지만 사실은 여호사밧 때문에 그 요청을 들어주신 거예요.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에돔 왕을 엘리사 앞으로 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죠. 여러분, 여호사밧 같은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 나라의 위기에서 건져주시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경건한 여호사밧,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그 한 사람 여호사밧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이스라엘 연합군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기에 그곳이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있는 곳, 우리 때문에 그 하나님의 경건한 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위기에서 건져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엘리사에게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예언의 내용이 뭐냐면 골짜기의 개천을 파라입니다.
이 예언은 식수 고갈의 문제, 그 군대 군인들이 그 갈증으로 인해서 죽을 위기에서 저들을 건지시기 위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알려주세요. 말라버린 땅에서 개울을 파서 물이 생기도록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곳의 기후는요, 건기에 물을 판다고 충분한 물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경험과 그들의 판단으로는 그것은 불가능하고 쓸데없는 일을 시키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냥 따르기에는 너무 불합리한 명령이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은 믿음 없이는 따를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실 때 정말 이거 따르기 너무 어렵다 하는 일들을 만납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물을 마시지 못해서 너무 힘든 가운데 있어요. 갈증이 나거나 배가 고프면 움직이기가 싫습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를 파기 위해선 큰 수고와 노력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웅덩이 파라고 그랬는데 팠는데 물이 안 나오면 어떡할까? 난감할 것 같아요. 그런데 골짜기에 뭐예요? 웅덩이를 많이 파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골짜기에 개천을 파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도 얘기해요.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서 너희와 너희 가축과 너희 짐승이 마시리라. 너희만이 아니에요. 너희가 속한 그 모든 것들이 풍성해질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17절에. 이게 어떤 관계냐면 그곳에서 비가 오고 물을 보려면 징조가 바람이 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바람도 없고 바람이 동반되어야 비가 오는데 바람도 없고 비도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서 웅덩이에 물이 가득 찬다라고 하는 것은 기적이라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야 생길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기적 같은 방법으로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연합군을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까요? 당신이 전쟁의 주체고 당신이 모든 것의 주권자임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근데 연합군만 먹고 갈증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 속한 가축과 짐승과 모두가 그 골짜기에 가득한 물을 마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에서의 기쁨을 누릴 것을, 그 물을 마시고 해결될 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기쁨이 전쟁을 승리하고 나서의 기쁨으로 이어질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우리가 같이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엘리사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연합군이 했던 일입니다. 정말 갈증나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리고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일이었지만 기적을 보기 위해서 그들이 했던 것은 웅덩이를 판 일이라는 거죠. 웅덩이를 파내기 시작했고 그 다음날 아침에 판 웅덩이마다 물이 가득히 고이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것은 얼마나 큰 감격이었을까요? 저는 우리도 이런 은혜를 맛보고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냥 이런 수고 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큰 믿음의 수고를 요청하실 때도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어떻게 기적을 체험했습니까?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절대적인 믿음을 보이고 수고를 하고 나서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노아는 어땠습니까? 대홍수의 예언을 받고 구원받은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은 120년 동안의 배를 짓는 수고를 한 다음이었습니다. 다윗은 통일 왕국의 왕이 되기까지 그가 겪은 수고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거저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전에 믿음의 수고를 하라고 도전하십니다. 여러분, 믿음과 수고를 기쁘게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보여주실 그 결과는 그 후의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손과 발을 써서 최선을 다할 때 정말 놀라운 인생의 역사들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당시 모압 사람들은 우리가 아까 읽은 대로 상대편 그 진영의 물에 투영된 햇빛의 색깔 때문에 그들은 그곳을 그냥 준비 없이 달려가다가 어려움을 만나죠. 그들의 잘 전쟁을 자기들에게 진행해 그 투항해서 달려올 거라고 연합군이 예측될 때는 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들이 다 자기들끼리 싸워서 망했다라고 생각하니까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전리품만 취하겠다고 갔던 어리석은 그런 행동을 하게 됐죠.
저들이 에돔 지역을 뚫고 지나가려고 하려고 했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왕이 아주 극단적인 방법을 쓰게 돼요. 그들의 신인 그모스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자기 아들을 인신제사로 바쳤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아주 극악무도한 행위일 뿐만 아니라 범죄였습니다. 왕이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 나라 전체가 그런 문화가 일반적이었을 거라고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연합군으로 모압의 그런 성읍을 다 초토화시키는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하나님이 세 왕들을 그냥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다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그의 말과 다르게 뭐예요? 모압을 패망하게 하시기로 결정하시고 그렇게 진행하셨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인신 제사를 드리고 나서 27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했다라고 얘기해요. 이 경노함은 하나님이 하시는 노함의 표현이에요. 지금 인신 제사를 드려서가 아니라 그 과정에 이스라엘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그 완전한 승리를 받을 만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상황을 반전시켜버려요. 그리고 그들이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승리가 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부분적인 승리를 가져오게 돼요. 여호사밧 때문에 그들에게 응답하셔서 전쟁에 이기게 하셨는데 여호람에게는 뭐예요? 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불완전한 승리로 끝내게 되어집니다. 배신한 모압을 응징하려고 시작한 전쟁인데 완전한 응징을 하지 못하고 전쟁이 끝나요. 그래서 모압은 계속해서 남아있는 나라가 되어지고 두고두고 이스라엘의 가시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모압 족속은 나중에 더 강해져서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범죄를 하게 만드는 올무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이 말씀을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연합군에게 압승할 기회를 주시고 압승하게 해주시려고 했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그 뿌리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없어서 이런 결과로 끝맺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보시기에 뭐예요? 작은 일이라고 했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인데 그 작은 일을 완승으로 끝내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난 문제들이 너무 커서 내가 해결할 수 없어서 낙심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엘리사의 이 선포가 우리의 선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작은 일이 되어지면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으면 우리에겐 큰 일이었지만 믿음으로 받을 때 그것은 작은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 기도의 수고, 그래서 그 믿음과 수고를 통해서 큰 일이 작은 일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찾고 끈질기게 기도하고 응답을 기다리고 믿음의 수고를 하고자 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골방에서 기도하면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조지 뮬러는 끝까지 기도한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5명의 여러 가지 간증이 있지만 5명의 친구를 위해서 일평생 기도했습니다. 첫 번째 응답은 18개월 만에 한 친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친구는 5년 후에 기도 응답을 받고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친구는 그 후에 6년 후에 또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36년 후에 그의 일기장에는 2명의 친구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끝까지 기도하리라. 응답을 구하리라. 여러분, 끈덕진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2명의 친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세 번째 친구가 회심하고 52년 만에 그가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조지 뮬러나 또는 다니엘은 끝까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하나님의 보시면 큰 일이 작은 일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큰 일이 하나님께는 작은 일임을 믿으시고 우리도 끝까지 기도해서 기도 응답의 그런 간증들이 떼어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제한하지 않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가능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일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었다라고 간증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357장 하겠습니다.